반갑습니다. 플러스 베이스볼 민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플러스 베이스볼의 황금박씨입니다.
황금씨 오늘 이렇게 좀 차려입고 어디 다녀오셨어요?
<laughs> 아, 일하러 갔다 왔어요.
아, 네.
네, 일하고 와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일하고 와서 일하고 아주 좋네요.
<laughs> 네, 하지만 즐겁게 한다는 거.
네, 네. 아, 그럼요. 즐겁게 해야죠.
왜냐면 플러스 베이스볼이니까.
네, 네.
<laughs>
아주 즐겁게 좋은 글러브들 또 오늘 바로 실사용할 수 있는 글러브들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급하게끔 쓸 수 있는 글러브들, 또 가격 대비도 좋은 글러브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합리적인 금액에 바로 실사용할 수 있는, 전 개인적으로 중고 글러브를 되게 좋아해요.
네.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어느 정도 차도 중고차도 괜찮고 감가가 많이 된 상태에 좋은 상품에 정상가는 비싸지만 감가가 많이 된 글러브를 사가지고 부담 없이 사용하다가 뭐 중고로도 팔고 사고 팔고도 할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좋은 글러브들.
<laughs> 아.
그렇지만 기능적으로는 또 글러브 길들이기도 다 유료고 좋은 글러브 사가지고 길들이기도 비용이 비싸잖아요.
그쵸. 네.
그랬을 때 바로 잘 뭐 길들여서 바로 쓸 수 있는 좋은 글러브 사셔가지고 사용하다가 하면 가성비 있게 야구를 즐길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어서 전 옛날부터 중고 글러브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 좋은 제품을 좀 가성비 있게 쓰기 위해서는 이렇게 실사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글러브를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네네. 그렇죠. 네네. 네.
자, 그래서 오늘 이 황금 박씨가 여러분들이 바로 뛰어나가서 지금 캐치볼도 하고 야구도 하실 수 있는 실사의 글러브를 오늘 바로 보여드릴 텐데, 이 시간은 정말 빨리빨리 구매하지 않으면 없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행운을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그렇죠. 한 개씩밖에 없어요. 네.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먼저 짐스 글러브. 짐스 하이레벨 오더 526 BPN 택 가격이 36,000원 되어 있고, 여기 유모미 가타치케라고 유모미 가공이라고 해가지고 일본 짐스에서 유료로 글러브를 무령부 길들이기 해가지고 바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가공을 한 거예요.
짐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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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굉장히 좋은 글러브죠.
아, 근데 이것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이거 중고 글러브라는 게 늠이 쓰던 거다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거는 지금 새 글러브인데,
네. 네. 네네. 네, 이거는 새 글러브인데 길들이기가 되어 있는 글러브를 저희가 뭐 합리적인 금액에 특별히 정리하는 김에 새 글러브를 중고랑 그러니까 같이 바로 쓸 수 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합리적인 금액에 정리하고자 이번에 또 새 글러브를 같이 판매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쵸. 네. 네.
네.
새 거지만 이미 바로 쓸 수 있게끔 손질해 놓은 글러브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네. 그리고 해당 글러브의 강점은 이제 일본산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여기 짐스, 그 다음에 또 짐스 직자수로 되어 있고 12인치의 투수 올라운드 글러브에 바로 이렇게 실사 가능할 정도로 잘 길들여지죠. 그리고 이게 526 PBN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게 품번상으로 연식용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일본에서는 연식용으로 출시가 되지만 실제로 이 글러브의 퀄리티나 그런 거 보시면 국내에서 사용하려고 하시는데 훨씬 더 가볍고 사용하시기 좋고 강도가 갖고 있고 뭐 연식용이지만 일본 현지 가격이 3만원이 넘을 정도로 고가의 모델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글러브 퀄리티는 경식 대비해가지고 전혀 꿀리지 않아요.
네. 네. 네네네. 네.
저는 오히려 짐스는 연식을 추천, 구보타와 짐스는 연식을 추천.
자, 그럼 가격도 좋아야 된다.
이게 뭐 어쨌든 길들이기 하면 4만원대의 모델의 글러브인데 뭐 저희는 28만원.
가격. 네. 28만 원, 20만 원대에.
네. 네네. 28만원이면 저는 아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국내에서는 일본 가죽으로 만들어진 글러브가 20만원대 후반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하면 이 만듦새나 또 짐스 글러브는 짐스만의 어떤 글러브도 따라올 수 없는 짐스만의 글러브의 느낌이 있거든요.
어떤 느낌이지 그런 게?
글러브 한번 껴봐요. 약간 야들야들하면서 내 손처럼 움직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빳빳한 느낌이 아니라 야들야들하면서 내 손처럼, 그러면서 엄지 펠트나 이런 데는 좀 강해서 강한 타구에도 충분히 밀리지 않을 정도로 그런 걸 가지고 있죠.
아, 진짜 야들야들하다 얘는. 네. 네.
그래서 짐스 글러브, 투수 글러브 28만원이고 얘 12인치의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의 글러브 중에 하나고, 네.
네. 또 제가 끼니까 또 잘 어울리죠?
또 라벨 너무 멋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가죽 칼라도
라벨도 이쁘고, 아, 칼라가 되게 브라운을 이쁘게 뽑네요, 얘네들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네네네.
고급스러운 가죽 칼라의 느낌, 클래식한 가죽 칼라의 느낌. 그리고 또 하나 짐스 글러브 하나 더 있어서 보여드리면 얘는 외야 글러브예요.
네.
SB524GBL. 아까 설명드렸던 거랑 동일하고 얘는 포지션이 외야용인데 초코 브라운 칼라에 요 베이지 색깔 끈이 껴있어서 끈도 되게 강도가 있고, 일반적으로 타 브랜드의 저가형 연식 버전은 끈이 되게 안 좋아요.
네.
근데 끈 되게 두께도 좋고 강도도 있어서 아주 저는 뭐 제가 쓴다고 그러면 외야 글러브로 뭐 가장 강추하는 글러브.
네.
물론 30만원 이하대 글러브에서 굉장히 추천하는 모델의 글러브고, 특히 둘 하나 꼈을 때 글러브 조작성이나 포켓의 깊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고, 얘도 똑같이 28만원에.
네. 28만 원.
네네.
짐스 글러브는 28만 원에 지금 바로 가져가실 수 있고, 얘네들은 새 글러브인데 길들이기가 돼 있는 글러브예요.
네네. 네네. 길들이기까지 돼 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바로 실사 가능한 글러브입니다.
네. 그리고 뭐 말 나온 김에 외야 글러브 하나 더 보여드리면 얘는 오더 글러브예요.
이거 뭐예요?
이게 테펜이라고, 예, 일본에서 되게 요즘에 핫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테펜의 외야 글러브예요.
이 테펜? 네.
근데 이제 오더 글러브이기 때문에 해당 글러브는 가죽이 주테루 가죽이라는 되게 테펜에서 제일 최상위 등급 가죽이 적용된 오더 글러브고, 뭐 길이 잘, 선수가 사용하는 글러브라서 길이 굉장히 잘 들어있어서 오더 글러브가 얘네들은 뭐 6만 원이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물론 지금 상태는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까요?
네. 알지, 알지. 네. 네.
길들여져 있는 상태는 뭐 아주 좋기 때문에 실사용하는 데서 굉장히 좋은데, 눈으로 볼 때 외관상으로 어느 정도 본 거예요?
네. 한 7점? 그래도 사용한 흔적이 약간 이 중고 글러브인 거죠.
네. 네, 중고 글러브죠.
약간이 있어서 너무 새 건 아니기 때문에 한 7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새 거 사시는 것보다 이런 걸 가성비 있게 쓰시면 질도 바로 뭐 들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너무 좋고, 일단 기본적인 그 글러브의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네.
그러니까 6만 원이 넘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테펜 오더를 하시려고 그러면 뭐 7, 80만 원 이상 나오실 텐데, 그런 글러브를 지금 저희가 측정한 금액이 얘도 28만 원이니까, 예, 28만 원이면은 저는 외야 글러브, 경식 오더 글러브의 퀄리티만 생각해 보셔도 뭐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네. 28만 원? 아, 네. 네. 자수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 여기저기 누가 봐도 오더 글러브 같은 그런 퀄리티가 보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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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예를 들어 이런 자수에 대해서 좀 부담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수가 액세서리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여기도 안에 너무 예뻐.
예, 예.
자수가 여러분 부의 상징이야, 글러브에서는.
그렇죠.
내가 봤을 때.
예, 그러니까, 왜냐면 이런 거는 그냥 기성품인데 이렇게 뭔가 있다 그러면 이건 오더 글러브구나 이렇게 되는 느낌이죠.
하나하나 다 돈이구나.
예.
그렇게 보면 되죠.
예.
얘도 28만 원, 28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28만 원. 네. 예, 테펜이라는 브랜드 뭐 굉장히 요즘에 핫한 글러브, niche 글러브 중에서 되게 핫한 글러브니까 추천하는 글러브예요.
테펜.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난 얘도 처음 보는 애다.
예, 제가 개인적으로 사실 이게 국내에서는 많이 거의 소개가 안 된 브랜드인데 저는 이 글러브 보고 처음에 되게 깜짝 놀랐었어요.
뭐야.
그리고 우리 피디님한테도 이거 뭐 껴보시라고 글러브, 예, 너무 글러브
그랬어요?
맨날 껴보래요.
좋다고
<laughs> 나한테도 맨날 껴버리게.
먹어보라고 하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보면
아니, 좀 특이하다. 얘 뭐지?
예, 얘도 오더 글러브인데 엔틀러라고, 엔틀러는 일본의 오리지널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오리지널 브랜드의 개념이 뭐라 그랬죠?
네. 오리지널 브랜드.
예, 공장에서 예, 네네.
일본에서 다 나오고 모든 것들을 일본에서 다 진행하는 것.
이게 공장에서 자기 브랜드. 근데 해당 글러브는 아메리칸 킵으로 제작되는 글러브고 얘도 오더 글러브예요.
네.
그래서 킵 가죽이기 때문에 이런 촉감이나 광택감이 좀 다르지 않아요?
그냥 보기에도 좋아 보여.
네.
가죽은.
누가 봐도 딱 가죽 되게 좋아 보이죠.
네네.
그러니까 가죽으로만 봐도 승부하는 느낌이 있고, 또 해당 글러브는 펠트가 되게 강해요. 하드한 느낌이 있어. 조작감이. 글러브는 힘있게 잘 조작되는데 좀 되게 좋은 착수감과 하드함을 같이 갖고 있어.
네. 얘는 진짜 내 손 같다.
예. 그죠?
그냥 들어간다.
예. 손에 이렇게, 그러니까 좋은 가죽의 어떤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얘는 그래도 살짝 뭐라 해야 될까요? 이거 중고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거의 사용 안 한 10점 만점에 9점 정도로 아주 좋은 상태의 글러브라고 보면 돼요.
네.
예.
네.
그래도 뭐 중고는 중고라고 봐야죠.
사용을 안 했잖아.
사용은 안 했는데 그래도
사용은 안 했지만 중고는 아니에요. 하지만 뭐라 해야 될까? 약간 여기저기 좀 길들이면서 만들어진 어떤 그런 오염 자국들, 오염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약간의 느낌은 있어요.
길들이면서 예. 예. 그러니까 생활오염 정도? 예.
근데 어쨌든 새 제품이다.
예, 예, 예. 가성비 아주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하고, 해당 글러브도 역시 오더기 때문에 5만엔 이상의 글러브인데 얘도 28만원.
얼마? 네.
우리 뭐 28만원 특가로 28만원 시리즈로 가나?
28만 원.
근데 얘는 1등급 그냥 어쨌든 유명 브랜드 뭐 미즈노 제트, SSK 타 브랜드의 1등급의 경식용 오더 글러브가 28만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일본에서 제작된 글러브의 킵 가죽임을 감안했을 때 뭐 아주 매력적인 가격이죠. 네.
20만 원대 보통.
네. 글러브 껴보시면은 정말 믿고 구입하셔도 좋을 정도로 좋은 상태의 글러브예요.
얘는 맞아요.
네. 네.
제가 끼기 편하다고 하면 여러분 쏙 보여드려요.
네, 네, 네.
이게 그냥 이렇게 잘 안 되거든요. 이거 너무 좋다.
네.
진짜로 껴보면 배색도 이쁘고 너무 브라운이 아닌데 약간 옐로우스럽기도 하고 28만 원.
그리고 배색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킵 가죽의 느낌이 보시면은 이 디테일이 그 가죽 제품이라는 게 어쨌든 영상으로서 껴보고 느낌을 설명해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봤을 때 되게 좋아요.
네.
해당 글러브는 도리타니라고 유명한 선수가 사용하는 모델의 오더 글러브고 KSN special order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연식용으로 출시된 모델이지만 스페셜 오더기 때문에 일반 연식용보다 퀄리티가 훨씬 좋고, 국내에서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연식 글러브를 선호하는 사람 입장에서 연식 글러브 중에서도 되게 하드하게 나와서 강도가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도리타니 모델이 사실은 T1 모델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작은데 inch up돼서 11.75 정도로 구보타 글러브 중에서 좀 큰 사이즈예요.
네.
색깔도 너무 예쁘고 자수도 너무 예쁘죠.
색깔 너무 예쁘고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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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러니까 그 일본에 되게 유명한 도리타니라는 선수가 실제 사용하는 모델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글러브고, 그 선수 사용 모델의 디자인이에요.
근데 얘는 좀 포켓이 얕네요.
네. 네. 얕고 넓어요. 네.
딱 봤죠.
그건 어떻게 알았어요? 되게 이렇게 딱 보면 얕다라는 개념이 포켓이 이렇게 깊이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폈을 때 여기가 얕고 손바닥이 넓어.
얕길래. 왜 그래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가공을 했을 때 강점이 뭐냐 그러면 어디든 공이 붙어. 그래서 공을 잡는 느낌보다 막아가지고 바로 쓸 수 있는 글러브예요.
얻어 걸려서 딱 잡는 그런 느낌인가?
그러니까 뭐 그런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내야수는 공을 빨리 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공이 볼집이 깊으면 이 안에 들어가서 꽉 잡히면 공을 이쪽으로 옮기기가 늦어.
아, 뭔 말인지 난 알겠어.
예. 그러니까 얕게 해서 바로 오른손으로 옮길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게 또 구보타만의 매력이죠.
네. 아, 이건 얼마예요, 그러면?
도리타니. 얘도 원래 오더 하시게 되면 얘도 뭐 40만 원대의 글러브인데 저희가 이거는 거의 미사용 글러브예요. 네, 길들이기 되어 있고.
근데 이건 길들이기 하면서 생기는 얼룩인 거죠?
예, 이 구보타 글러브의 특징이 뭐냐 그러면 이 모델의 글러브는 일본에서 무령부 길들이기 장인이 물이 뜨거운 물에다 넣고 글러브 길들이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형태를 만지고 부드럽게 내 관절이나 이런 글러브에 대해서 만져놓고 손바닥에도 가죽을 많이 때리면 손바닥에도 이런 형태가 잡히면서 공이 손바닥에 붙어.
네. 그래서 이런 걸 좀 잘 이해를 해 주시는 분들은 이런 거, 와, 이게 진짜다 하고 아마 사실 거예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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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보통 근데 도리타니 모델이 약간의 리스크가 뭐냐면 사이즈가 작은 게 리스크였는데 이건 오더 글러브고 inch up한 모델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도리타니 모델의 구보타 글러브를 경험해보고 싶다 그러면 아주 추천드리는 모델의 글러브죠.
그 리스크도 보완한 거다.
예.
이것도 28만 원, 20만 원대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글러브예요.
예, 28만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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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동일한 모델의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는 이제 6PSL 사이즈라서 이 모델보다 좀 사이즈가 작죠.
이것도 색깔이? 아, 그러네.
예. 그리고 얘는 검빨 배색으로 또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사이즈가 약간 차이가 나죠. 예. 얘는 6PSL이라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얘보다 사이즈가 작고 글러브의 형태는 거의 비슷해요. 상태도 거의 비슷하고, 예.
네.
얘는 좀 사용감이 있지만 얘보다는 좀 있지만 어쨌든 뭐 색깔 배색도 너무 이쁘고 이 라벨도 검빨이랑 되게 어울리는 배색으로 되게 센스 있게, 아, 구보타 오더 글러브구나 이런 느낌이 나게끔 잘 만져진 글러브예요.
네.
네, 그래서 해당 글러브는 6PSL 모델의 역시 도리타니 모델의 글러브고 해당 글러브는 25만원.
25만 원.
네, 요거 글러브보다 3만원 저렴한데, 네, 그래서 사실 제가 만약에 구보타 글러브를 끼고 싶다 그러면 얘를 살까 얘를 살까 엄청 고민할 것 같아요.
네. 얘는 25만 원.
네.
왜? 얘는 더 작잖아요.
아, 작은 글러브에 또 매력이 있어요.
아, 그래요?
손맛.
그치, 작은 고추가 맵잖아.
그렇죠. 맵죠. 굉장히 맵습니다.
<laughs> 자, 내가 손맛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이런 글러브도 하나도 세컨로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으시겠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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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25만 원이니까.
예, 25만원. 그 다음에 또 뭐 구보타 오더 하나 더 보여드리면 해당 모델은 역시 이 모델도 6PSL 도리타니 모델의 글러브인데 얘는 조금 더 포켓이 깊게끔 잡혀 있어요.
네.
아, 얘는 L7S 모델이네요. 네, L7S 모델로 기본 모델로 제작된 모델 글러브인데 네이비 색깔에 빨간 색깔로, 네이비 색깔 맞죠?
아닌데 블랙 같은데요?
네이비. 이게 블랙이고, 그러니까 진한 블랙에 진한 네이비,
네이비네.
그죠? 진한 네이비의 빨간 색깔 칼라인데 이것도 배색이 되게 좋고 얘는 포켓이 요 모델들보다 좀 깊게 잡혀 있어서 훨씬 더 안정적인 포구를 할 때는 좋은 모델의 글러브 같아요.
<laughs>
역시 배색도 굉장히 이쁘고.
진짜 진한 네이비네.
예.
예.
근데 되게 너무 매력적이지 않아요?
예쁘다. 오히려 그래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 그 빨간색이랑 같이 돼서.
꼈을 때 느낌도 글러브 착수감도 너무 좋고 뭐 해당 글러브도 되게 강추한 글러브.
이렇게 보면은 좀 티가 나시려나?
예.
좀 티가 나죠. 얘는 블랙이고 얘는 네이비예요. 또 보내드렸는데 왜 블랙이 왔냐 이런 얘기 하시지 마시고, 자, 눈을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
예. 얘도 28만원. 네.
28만 원. 가죽이 색상이 너무 다양해서 저희가 레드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레드, 검붉은 레드, 버건디 레드 너무 많아서 이제 실제로 사진이랑 이런 거 꼭 확인을 하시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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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네. 네, 네. 8만원.
28만 원.
28만원이라면 어쨌든 구보타 오더를 쓰실 수 있는 금액 중에서 이렇게 좋은 글러브 길들여져 있는 모델로서는 아주 좋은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써보시면 분명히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보여드리면 해당 글러브는 월드 페가수스.
네. 월드 페가수스.
얘는 택 달려있는 신품인데 역시 일본에서 길들이기가 돼서 들어온 모델의 글러브고 택 가격이 59,400엔에 길들이기 5,000엔 택이 붙어있어서 65,000엔대의 모델의 글러브예요.
네. 헐.
그래서 얘는 내야 글러브지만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고 크죠.
작네. 커요?
네, 다른 글러브보다 사이즈가 크죠.
눈대중으로 잘못 맞췄네.
네, 사이즈가 크고 해당 글러브는 와규 버전의 글러브예요.
아, 와규구나.
네, 와규 되게 뻣뻣한 느낌이 있으면서도 강도가 있지만 광택감도 있고 되게 좋은 가죽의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월드 페가수스의 와규는 주테루의 와규를 쓰는 걸로 유명하고 여러 가지 뭐 제가 지난번에 말씀 엄지를 잡아주는 기술도 들어가 있고 또 여기 니시지마 각인도 있고 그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내야 글러브지만 국내 글러브들보다 일본 내야 글러브의 단점이 뭐냐 그러면 사이즈에 대한 좀 이슈가 있어요.
네, 맞아요. 그쵸. 사이즈?
네, 일본 글러브는 좀 작다.
왜? 각인이 있죠?
근데 국내 선수들은 좀 큰 거를 선호해.
그리고 여기에도. 왜?
그런 면에 있어서
일본 사람이나 우리나라 사람이나 체격이나 이런 게 비슷하지 않나?
그러니까 손 사이즈, 입수부 사이즈뿐만 아니라 이 볼 받는 부분을 우리나라는 좀 큰 걸 선호하고 일본은 되게 작은 걸 선호해요.
아, 왜 그럴까요? 야구 스타일에 따라서 그런 건가?
야구 스타일에 따라 차이인 것 같아요.
아, 음,
근데 해당 글러브는 일본 내야 글러브 제일 큰 11.75인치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추천드리고, 최고급 와규로 제작된 최고 등급의 내야 글러브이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보면은 사회야구, 어차피 저희 주 고객 중에 사회야구 대상의 글러브 좋아하시는 분인데, 전 개인적으로 이런 모델을 좋아하는 게, 내가 내야 글러브를 메인으로 써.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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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사용하기 좋은 모델이죠. 근데 내가 또 사회야구에서는 야구 좀 잘하고 이렇게 구력이 있으면 투수도 가끔 올라가서 해.
음.
그럼 내야 글러브도 사고 투수 글러브도 사면은 부담이 너무 되잖아.
그치. 100만 원 넘어가네.
그러면 내야 글러브에다가 80% 비중을 두고 좋은 글러브를 선택해. 근데 이거는 사면 투수 글러브까지 쓸 수 있어.
음.
웹이 막혀 있으니까.
막혀 있으니까.
그러니까 약간 일석이조 이런 느낌도 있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데릭 지터라는 선수를 되게 좋아했는데, 데릭 지터 선수가 내야수임에도 불구하고 다 이런 글러브 낄 때 이런 글러브를 꼈어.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올드 스쿨, 야구에 대한 추억이 있으면 난 이런 모델을 되게 저는 좋아해요.
음, 네네네.
그리고 또 블랙의 이 스티치가 약간 하늘 색깔이 sky blue stitch가 너무 매력적이고, 이 광택감이 검정 색깔 가죽에서만 느낄 수 있는, 좋은 글러브의 좋은 가죽에서만 느낄 수 있는 묘한 광택감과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음, 음. 그치. 그렇지. 그건 있지. 음, 음,
그래서 이거 글러브는 아주 너무나 추천하는 글러브. 또 길도 잘 들어있고 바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음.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거는 얼마에 드릴 거예요?
이거는 38만원 가겠습니다.
그렇게 싸게 해도 돼요.
네, 사실 택 보면 저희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 얘기해도 돼. 택 가격?
저희가 원래 팔려고 했던 금액은 45만원인데 할인 금액으로, 네.
45만 원대 있는데 난 더 세게 부르려나 했는데 너무 싸게. 실장님 괜찮겠어요? 이 사장님 돌았네. <laughs> 작작하라고.
내 매력, 제가 아까 8에 꽂혀가지고 계속 8자로 맞추고 싶어.
어, 어.
오늘 그런 날이야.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래요?
38만원. 예, 그렇게 할게요.
알았어, 오케이.
예.
38만 원. 아, 스트레스 풀어.
38만원.
<laughs> 대표님.
예. 오늘 아주, 예.
예.
그래서 추천드리고, 또 저희가 요즘에 가장 많이 판매되는 게 포스미트잖아요.
자, 마지막. 네, 맞아요.
근데 포스미트 중에서도 좀 그 상위급 미트를 찾으시면, 예, 자낙스 중에서 얘는 트러스트 X야.
이게 뭐지? 아, 자나스?
자낙스 트러스트의 위에 급.
맞아.
예. 그러니까 Z의 프로스터스가 있으면 그 위에 스페셜 에디션이 있듯이 얘는 트러스트 X가 있는데, 해당 글러브는 트러스트 X 모델이면서 BHC 24520 역시 6만원대에 가까운 모델의 글러브이면서 이것도 해당 길이 되게 잘 들었죠.
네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정도 글러브를 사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정도 등급의 글러브를 이 정도로 길들이기는 되게 쉽지가 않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길들여진 느낌이 포켓이 딱 이 형태에 딱 잡혀 있어.
음, 음.
공이 딱 들어와. <laughs> 이런 느낌의 미트가 되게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지난번 계속 말씀드렸지만 제가 포스미트 되게 좋아하는 거 알죠?
<laughs> 네네네.
혼자 포스미트 만지고 놀고 있고.
그쵸. 맞아요.
근데 이 글러브도 되게 매력적인 글러브예요. 그래서 역시 뭐 길들이기가 잘 돼 있기 때문에 해당 등급 정도 되면은 글러브에 대해서는 논할 필요가 없어.
네.
자낙스라는 글러브의 진심인 회사에서 만든 최고 등급 모델의 한정품 모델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글러브는 너무 좋지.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길이 잘 들어있어서 바로 시합에 쓸 수 있어. 캐치볼 1, 20분만 하고 본인 손에 맞게끔 하신 다음에 캐치볼 하면 글러브는 너무 좋기 때문에 글러브의 상태는 거의 지금 완벽한 상태예요. 그럼 이제 가격이 좀 중요하지.
가격이 중요하지.
네.
얼마? 이것도 아이, 40만 원?
40만 원.
얘는 좀 비싼가 보다, 진짜로.
네. 네, 얘는 비싼 글러브이면서 또 뭐 길들이기도 되어 있고, 포스미트는 무조건 아까 글러브들에 비해서 무조건 5만 원이 비싸. 아, 예.
비싸지. 비싸다고 얘기하셨었죠?
그 정도 감안해야 되니까 40만 원이면 되게 좋은 글러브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길들이기는 포스미트는 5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받기 때문에 그 정도 금액 또 빼고 미트 감안하면 일반 야수 글러브 기준으로 뭐 20만 원대 판매되는 정도의 그 퀄리티이기 때문에 감안하시면 아주 경제적인 가격으로 또 저희가 이제 스마트스토어에 올려드리면은 뭐 결제 조건도 되게 좋은 게 뭐 네이버 페이를 이용하시든가 네이버 포인트를 이용하시든가 카드로 결제를 하시든가 뭐 여러 가지 좋은 결제 수단으로 원하시는 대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저런 거 여러 가지를 감안하면 너무 좋은 혜택이라고, 예, 너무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해요.
그건 당연한 거야. <laughs>
예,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만약에 8개월 할부한다. 40만 원 8개월 할부 8, 5, 45, 한 달에 5만 원. 커피 안 먹고 하면은 술 한 번 안 먹으면은 이 정도 글러브 살 수 있지 않나?
시끄러워요. 8개월 할부라면 누가 이자 내주나? 할부 이자 나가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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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쨌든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으로 결제를 하게 해드릴 수 있다는 거.
응. 예.
그리고 이미 이렇게 좋은 제품을 바로 쓸 수 있게 해서 보내드린다는 거. 이런 것들이 <laughs> 아니, 다 됐어요.
하루에 2,800원 커피 한 잔씩만 안 마시면 자낙스 포스미트를 살 수 있다.
아유, 잠깐만. 죄송해요. <laughs> 내가 손이 나갔네.
예. 나 이렇게, 예, 예.
아니, 이러면 안 되겠다.
괜찮아요. 예, 뭐 욕해도 괜찮고, 예.
아, 네. 네. <laughs>
뭐 작은 고추인데 뭐 욕 먹어도 괜찮지. 예.
자, 어쨌든 바로 쓰실 수 있는 글러브들 오늘 보여드렸고 가격도 대부분 28만 원에 맞춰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좋은 제품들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어쨌든 이런 제품들 저희가 자주 보여드리려고 할 텐데 오늘 보여드린 거는 이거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빨리 선점하시는 분들이 내일 바로 야구하러 가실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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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되도록이면 오늘이 지금 금요일이잖아요. 되도록이면은 금, 토, 일 정도까지 할 수 있게끔 하고, 어쨌든 저희가 이 가격이 계속 판매될 수는 없으니까 오늘 그러니까 금요일 기준으로 다음 주 수요일까지만 이 가격이 하고 추후에는 15%에서 20% 가격을 인상.
그러네. 오늘 금요일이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 가격에 하면 우리 밥 굶어야 돼.
이미 굶어야 돼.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어쨌든 좋은 글러브 좋은 금액에 많이 구매하셔서 좋은 기회에 즐겁게 야구하셨으면 좋겠고, 뭐 저희는 항상 너무 감사드리죠.
정신 차리세요. <laughs>
네.
예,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응원이 사실 저희 힘을 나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응원해주시는 거에 따라서 또 저희가 힘을 내서 좋은 글러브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쵸. 예. 더 많은 응원이 필요한 게 우리는 너무 부족한 존재야.
안녕! <laughs>